얘를 지나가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타우 B를 이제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Base 영역에서 흘러가는 전류 제이엔은 누가 지나가요? 엔피엔 트랜지스터니까 전자가 지나가죠? 전자가 확산에 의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전류니까 Q에, Q에 디엔에 디엑스분의 디엔엑스가 되겠죠. 그쵸? 이거는 확산에 의한 전류 성분을 쓰는 거. 만약에 얘가 속도가, 만약에 이 전자가, 전자가 E가 속도가 브이엔이라면 Base 영역에서 이 여기에 있는 전자가 확산으로 가든 드리프트로 가든 하여튼 속도가 브이엔만한 속도로 간다면 전류를 얻어야 돼요. 제이엔은. 전류의 기본 개념이 뭡니까? 단위 시간당 지나가는 전류 아니야. 그러면 속도라는 것은 브이엔이라는 것은 뭡니까? 단위 시간당 지나가는 거리가 되죠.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있는 전자의 밀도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전자의 밀도가 제이엔은 전자의 차지 Q 마이너스 Q 곱하기 전자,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Base 영역에서 Base 영역에 어떤 전자가 있으면 그 전자의 속도가 브이엔엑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모든 X점에서 속도는 다 달라질 수가 있어요. 빨리 가다가 늦게 가다가. 그리고 그 속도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위치 X에 대해서 전자의 minority carrier 분포가 또 달라지죠. 그렇죠? 구했으니까. 아까. 아까 Base 영역에서 minority carrier 분포가 이렇게 된다 그랬으니까 거리 X에 따라서 높이가 다 달라질 거고요. 전자의 차지양은 마이너스 Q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속도는 뭡니까? 속도라는 게 미소 시간에 간 거리가 되죠. 그쵸? 그래서 요거 대신에 요걸요. 그러면은 디엑스가 V의 디티가 됩니다. 그쵸? 반대로 했네. 디티는 V분의 디엑스가 됩니다. 자, 타우라는 게 뭡니까? 타우 B는. 디티라는 것은 미소 시간에, 요게 걸리는 미소 시간 디엑스, 디티가 있는데 제로에서 엑스비까지 걸리는 total 시간이 타우 B입니다. 그쵸? 그래서 integral 제로에서 엑스비까지 디티가 바로 타우인데 integral 제로에서 엑스비까지 V분의 일 곱하기 디엑스가 됩니다. 그쵸?
자, 속도 V는 이건 정의고 디티에 대해서 풀면 이렇게 나오고 base 영역을 지나가는데 걸리는 total 시간이 타우 B라 그랬으니까 제로에서 엑스비까지 디티를 적분하면 돼. 거리에 따라서 디티는 다 달라질 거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제로에서 엑스비까지 디티를 적분하는 건데 dt 대신에 얘를 넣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V 대신에 얘를 갖다가 정리해가지고 자, 그러면은 타우 B는 제로에서 엑스비까지 곱하기 V분의 일, V분의 일이라는 것은 이게 일로 가면은 V분의 일이 되고 제이엔이 오니까 마이너스 제이엔분의 Q 엠비엑스 dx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여기서 V를 구하고 그걸 여기다가 여, 여, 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V분의 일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제이엔을 구합시다. Base 영역에서 흐르는 전자에 대한 전류니까 diffusion current죠. 그죠? 그래서 Q의 디엔의 디엑스분의 디엠비엑스가 되고요. 엠비엑스는 엠비제로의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 요게 요점의 높이가 요거고요. 이쪽에는 영이고, 그 다음에 요거 직선이 아니고 약간 배가 볼록한 곡선이라 그러니까 시, 하이, sine hyperbolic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approximation 하게 되면은 엑스비 마이너스 X가 됩니다. 그렇죠? 이걸 직선으로 간주하면 base 영역에서 minority carrier를 approximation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갖다가 여기다가 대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제이엔은 왜 돼요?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일만 앞으로 나옵니다. 엠비제로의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큐브이비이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제이엔하고 엠비엑스를 갖다 B를 구하면 얘에서 얘를 나누는 겁니다. 얘에서 얘를 나누면은 얘가 날라가 그냥. 그래서 얘하고 거꾸로 엑스 마이너스 엑스비가 됩니다. 그래서 integral 제로에서 엑스비까지 마이너스 Q 곱하기 여기 마이너스 하나 더 있으니까 플러스 Q로 바뀌고요. 얘하고 얘에서 얘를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나눠요. 얘, 어, 얘에서 얘를 나눠. 그러면 엠비제로 없어지고 exponential 없어지니까 엑스비 마이너스 X dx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Q에 엑스비를 적분하면은 엑스비의 자승이 되고, 이거는 이분의 일 엑스비의 자승이 되고, 따라서 이분의 큐엑스비의 자승. 어? 뭐가 빠졌죠? 샵. 하게 틀렸다. 제이엔이 뭐였죠? 제이엔이 Q의 디엔의 디엑스분의 디엔엑스, 엔비엑스. 그래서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되고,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큐디피가 디엔이 요 따라 붙어야 돼요. 그래서 큐디엔, 큐디엔을 또 제이엔이 분모로 들어가는 게 나눠줘야 돼. 나눠줘야 되니까 큐디엔, Q를 없어지고 디엔분의 이디엔분의 엑스비의 자승이 되는데, 이렇게. 답이. 요거 때문에 큐디엔을 다 나눠줘야 되니까 디엔분의 엑스비의 자승. 구하기는 그렇게 구했는데 실질적으로 얘를 수식에 한번 대입해 봅시다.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엑스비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즉 엑스비가 크면 클수록 오래 걸리겠죠? 가는데. 그러니까 일정한 만약에 속도로 간다면 전자가 Base 영역을 출발, 아, 에미터 영역을 출발해서 컬렉터 영역까지 가는데 또 일정한 속도로 만약에 간다 그러면은 엑스비에 비례하겠죠. 그쵸? 일정한 속도로 가면은 거리가 두 배로 늘면 시간이 두 배로 걸리잖아. 그런데 얘네들이 갈수록 속도가 달라지는 거니까 엑스비의 자승에 비례한다. 이 말은 뭡니까? 점점 갈수록 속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빨리 가다, 처음에는 빨리 가다가 나중에 가면 천천히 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디엔이 뭡니까? Diffusion 되는 속도죠. 그쵸? Diffusion coefficient잖아. 그러니까 단위 시간당 얼마만큼 빨리 diffusion 되느냐는 거니까 이 속도와 관련되니까 디엔에 빨리 가면, 디엔이 크면은 빨리 간다는 거니까 시간이 적게 걸릴 거고, 디엔이 크면, 어, 작으면 천천히 가는 거니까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거고, 그래서 디엔에 반비례하고. 그래서 답이 얘가, 얘가 어느 정도 타우 B를 결정을 하는 건 맞아요. 실질적으로 그렇게 계산이 됐고, 그래서 이디엔분의 엑스비의 자승만큼 Base 영역을 지나가는데 걸리는 시간이고.